상투 부럽지?
속도면 위장 쏠도 되겠는데?
에이, 이백 원 아껴서. <laughs> 아닌가? 상관없나?
<laughs>
물약 사용 가능.
어떻게 붙이니?
네.
저 어글 약해요. 되게 약해요.
어?
효과? 흘러나시 올려.
천둥벼락. 회방의 외침.
잘랐는데 아 씨.
방어.
얼마지 지금?
제가 스턴. 다음 방어 올라가면 진눈.
네.
오 초 뒤에 그 캐스팅 잘리는 거 온다.
회방의 외침.
대방.
천둥벼락.
해골로 타겟 바꾸시고 다들. 같이 죽이는 게 좋아요. 아, 옆- 옆파 들어왔네. 안돼.
여파 들어가 딱 맞아.
아. 아, 다행.
오, 딱 맞구만. 딜 조절 기가 막혔다.
어제 공짜 여파라. 공짜 여파 안 쓴 여파라. 상관없어.
아, 잠깐만 이거 아.
오른쪽으로 가서 하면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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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에 생겨셔도 돼.
아.
세포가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감사합니다.
정월. 물약 사용 가능.
다음 짤 제가 볼게요.
심해갖고.
도망쳐. 어, 보병 하나 위험하게 왔다. 씨.
그러게요.
네, 이서 이상하게 오네. 뒤로 만들어서 오네.
뭐야?
저희
아, 애들
애드
딱 처음부터.
에버 에다
나온 것 같은데?
자루.
아.
명사도 땡길게요. 안 가셔도 돼- 돼요.
네, 네. 여기서 파킹할까 별에서. 스턴 걸어놓고.
네, 짧으면 잘 불러주세요.
네.
셀리.
죽, 죽기 짤?
도약의 일격.
네, 이번에 죽기 짤.
다음 짤 죽기. 네.
무자비한 강타.
잘랐고.
네, 다음 짤 제가
상급 치유.
볼 거예요.
자루.
받고 스턴까지는 먹고 제가 죄송 있는 줄 알았어요.
도약의 일격.
이제 왔네요.
정월.
스턴.
잘랐어요.
다음 제가 할게요.
네.
다음 법사.
방어.
인도.
화폭도 되면 한번. 오케이. 제가 짤?
도약의 일격.
네. 다음 짤 죽기.
무자비한 강타. 정월.
잘랐고.
해골 찍어놨구나. 얘가 좀 피가 많아요. 양꾼 짤?
천사. 방어.
알겠어.
도약의 일격.
제가 스턴.
야.
제가 짤.
자루.
짤목 죽었고.
스턴은 제가
방어. 방어.
했으면 좋다고 하고.
네.
두 마리 더.
방어.
법 잡게.
이거 몇 하더? 아, 추워. 나 안 해줘도 돼.
아, 지나가면 지나가면.
네.
여기 그 아까 그 말한 순서.
먹고.
서고, 그 다음 부사, 그 다음에 노르스.
오른쪽 애드 조심. 오른쪽 애드 조심.
네, 네. 보고 있는데 늘 무섭더라고.
서고 깔아놔요, 먼저. 음, 지금 깔아야겠다.
알았어.
물약 사용 가능.
아, 나
오 초 안에 부사, 오, 오 초 뒤.
서고 지웠어.
지금.
깔았어요.
해방의 외침.
캐스팅 끊기는 거? 어머, 이거 쏘나?
원장.
오 초 뒤에 오른쪽 뺄 거니.
차 죽었고.
기사, 기사 두
오른쪽 빨다.
다음 거에 질문.
네. 음.
이로서 끝났어요, 이제. 알아서 일 초씩 맞아야 돼. 어머니 들어오세요.
로머 조심, 로머 조심.
네. 와, 아깝네.
다 죽었다.
음, 같이 당겨주는 건 좀 괜찮긴 한데.
이번에 사격 운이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
음, 제가 거의 사격을 안
<laughs> 그런 것
아, 뭐가?
맞긴 했어.
같기도 하고.
하...
로머 지나가고.
이거 잠깐만.
보병을
저, 저 네 마리 안
어,
땡겼던 것 같아요.
잡고 옆, 저 옆에 끝에 있는 거.
이거 이렇게 지나가면 안 되나요?
돼요.
아, 돼요?
어, 됐다.
물약 사용 가능.
아래 거 어글 조심.
아래 어글 주심. 아, 맞아. 제가 딱 하려는 말이었어.
열기의 파도.
아, 걸릴 때 데미지 씹으면서 저도 씹어야겠구나.
화염의 문장.
방어 올라가면 제가 스턴 먼저.
뜰레는 이번에 대마보 하세요.
네, 이번 광이 되고.
바닥.
악몽이 해제해줘.
열기의 파도.
어, 석화.
방어.
아, 제가 특화 콜할게요, 하죠.
제가 방어.
어. 거북선 탔어요.
아, 복선 있구나. 이번에 제가 살릴게요.
이제 방어는 안 올라갈 것 같고.
열기의 파도. 화염의 문장.
방금 장신구였나요?
네.
따뜻하네. 어.
<laughs> 개사기 이거.
따뜻하네. <laughs>
아니, 저 지난주까지 공짜거 끼고 다녔다니까요. 대체제가 없어서.
예, 조심.
일로 와서.
오른쪽으로 바로 뛰어버릴까?
빨리 가면 되겠네.
네, 뛰어버리고. 잠깐만, 어디였지? 얘랑 얘네였죠?
얘가
네, 여기
얘 맞죠?
물약 사용 가능.
들어가서 메모 좀.
음.
아, 짤 한 번만. 죄송.
정월.
네, 갔어요.
네.
어, 여기 하면
다음 짤
조금 먹어야 되나?
시아프를 네모, 네.
여기, 여기 있으면 되나요, 제가? 아니.
탱이 네모에 있기를 바랬는데 지금 거기도 괜찮아요.
아, 오케이. 죄송합니다.
어차피 시아프만 되면 되니까.
해방의 외침.
다음번에는
저희 시야 나오죠?
다음 짤 양꾼. 이번엔 양꾼. 네, 다음 짤 내가, 제가
정말
상급 치유.
짤 볼 거예요.
자루.
받고 다음 짤 법사.
방어. 마차.
다음 짤 죽기.
네.
너무 쓰면 안 되고, 아, 안 써도 돼.
외침. 방해.
그거 못 씹은 줄 알고. 미안해.
맞고 지웠어요, 서컷.
네. 효과 있는 줄 몰랐어요.
적은 안 되는데.
그 여기 탱이 네모에서 하면은 그늘도 일로 이렇게 숨을 수 있어.
네.
바로 옆으로.
아,
네.
해방의 외침.
죄송합니다.
근데 저도 어제 알았어요.
숙련도, 숙련도 부족.
<laughs> 여기 냄새 악몽이 혼자 보는 게 낫나?
네. 양꾼이 혼자 짤 보고 지, 주반?
네네.
오케이, 냄새 양꾼이 혼자.
아, 죄송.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다음 짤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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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나 주방 소리 안 나는데. <laughs> 아,
음,
사용 안 하면 되어 있을 텐데.
확인 이따 고쳐야겠다. 아, 이거 풀었는데 안 돼서 이따 고칠게요. 뭔가 잘못됐나 보다.
다음 짤, 아이고, 이거 뭉쳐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네, 제가 좀 드릴게요.
네.
이거 처음에 여기 가는 거 습관이 있어서.
법사 짤 피하고
앞절 두고.
밑으로 내려올게요. 다음 짤 제가 볼게요. 다음 짤 죽기. 다음에 법사.
네.
양꾼 짤은 지금 누가 지금 네임드 보는 거죠?
양꾼,
저요, 양꾼이요.
법사가 네임드 보는 거예요?
양꾼.
양꾼, 양꾼,
양꾼? 오케이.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짤.
진이기기. 자루.
다음 짤 죽기.
정월. 불씨 폭풍.
피하고. 아, 이걸 한 점에서 동그랗게 피하던데.
제가 할게요. 제가 짤게요.
전투의 함성.
네.
마차.
아, 그들도 뭉쳐다니나?
네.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잔인한
저, 저는 나와 있을 거라 셀레님 알아서 하시죠.
제가 짤. 네. 다음 짤 죽기.
진이기기. 정월.
다음 짤 이거 샌다.
사실
저 왔어요.
뭉쳐서 하는 거의 이점은 가는 길이 안 막힌다는 건데
전투의 함성.
제가 아, 여기서, 여기서 왼쪽으로 움직일게요.
아예 다 나가 계시면 상관없어요.
한번 해봐야지.
아, 이러면 제일 앉을 수 있지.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이거 너무 가까웠다. 이, 이 바닥이. 그죠?
네, 조금?
죽기 짤?
정월.
네.
잔인한 진이기기.
다음 짤 법사가 아니구나.
해도 돼요, 해도 돼요.
괜찮아요.
리더님 보셔도 돼요.
제가 짤.
전투의 함성. 자루. 체력
어?
아,
어.
정월.
빗나감.
<laughs> 얼림짤 돼요?
<laughs> 어, 네.
아, 아니구나. 아, 그 필요
왼, 왼쪽으로 조금씩.
봐야 되나?
없어, 필요 없어.
안 봐도 되죠?
제가 할게요. 뭐, 제가 멀면 제가 할게요.
아니, 안 봐도 돼. 제 탱이랑 붙었어야 했는데, 못 썼네.
제가 짤, 아, 보셨네. 제가, 제가 다음.
어이자.
잔인한 진이기기.
제가 이거 짤 볼 거예요.
자루.
갖고. 아, 지금 반복하면 안 되는데.
전초의 함성 침사.
살리.
네.
이십구 온다.
지도 또.
나왔어야겠다.
예.
불씨 폭풍.
죽여. 어, 빡세다.
저 묶어 있긴 하거든요. 필요하시면.
힘드시면 제가 부를게요. 연대가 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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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묶어 부탁드릴게요.
삼, 이, 일.
먹을, 먹으면서 천천히 갈게요.
물약 사용 가능.
첫짤 제가, 아, 주반?
저 옆에, 아, 아닌가?
나이스.
아직 불러도 안 왔어.
나이스.
네.
네. 오면 올려줘.
제가 다음 짤. 죽기 짤 준비.
신성화. 정월.
저 이거 지금 제 집 좀 올려, 올려놓을게요. 저 때문에.
네.
블러드.
다음 짤 법사.
아, 진짜 끝났다.
손했어. 뭐야.
아이, 아파.
이건.
제가 스턴 한 번. 그 다음 제가 짤.
자루. 신성화. 상급 치유. 정월. 신성화. 체력 확인. 체력 확인.
죽이고.
체력 확인.
하나만 잡히면 이어 붙일게요.
네.
갈게요. 제가 짤.
자루. 신성화. 신성화.
죽기 짤.
정월. 마차.
어, 미안해.
어, 애드 났다.
예.
그리고
물약 사용 가능.
안돼.
거북상 같은 거로 살아야 알아서 저 뛰어올 동안. 안 쓴다 십 초 동안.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대보 일단 올려놓고.
불기둥.
스턴 걸어놓고 이번 캐스팅 올라가면 진눈? 지금? 법돌도까지 부탁드릴게요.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네.
한 번 더. 이렇게 끝.
음.
짤 한번 할게요, 다해.
네, 짤.
아, 성격 좋네.
으아.
세렌 짤, 그 뭐냐. 아무거나. 이번 해물.
짤몹을 죽이죠.
충파가 왔어.
네, 지금?
침사. 정월. 상급 치유. 자루.
이렇게 된 이상 짤모 죽여.
네, 죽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무 협폭 준비?
법돌 돼요. 짤몹이 하나라.
아, 짤 되겠다.
계단 내려와요, 한 번 더.
아, 퀵이 하나도 안 맞네.
죽이고 갈게요.
점프하고
맞으려면 한참 걸릴 것 같아.
가능. 자루, 정월, 강,
이 짤까지 볼게요.
불신성화, 마차,
아, 이것도
이거 좀 들어와 줄래? 호피 여기? 포착포착 안
제 스턴. 다시 일 짤.
체력 확인, 정월, 상급 치유, 구강, 신성화, 마차,
없거든요.
지금 일자?
네? 아, 이번에 차,
이게 들었다.
신성화, 자루, 체력 확인,
아, 대마법 쓰면 안 되는 건가?
이, 이번에 제가 차단? 차단 받고.
사십 초.
일 번은 탱이 먹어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쓰셔도 돼요. 위험.
아, 네.
네,
신성화,
음, 정리하고 올 것 같아요. 처음 깔 때쯤이면.
네.
이십 초.
세 개는 제가 뭐 먹을게요.
이거 사실 탱을 위한 서비스인데 일 번을 셀레님이 할 수 있어요.
십 초. 아, 이거 와요, 와요.
그러면 그래도 이사에 오거든요.
제가 일, 제가 일,
그래서
아, 그래요?
이, 사 먹을게요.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처음에만 돼요. 가셔도 돼요. 저 탐하고 있어요.
물약 사용 가능.
두 점 하면 좋고.
순수의 망치.
빠지고.
징벌자의 보호막.
들어갈게요.
타오르는 자루. 응징의 천벌.
음, 주반 소리가 안 나는구나. 이거는 영어로 입력해놔야겠다.
순수의 망치.
뭐, 늦- 좀 늦게 될 거예요. 셀레님 작업 대화가 생각하셔야 돼요. 탱 생각건 없대.
옆에 붙여만 놔주시면 돼요.
네.
징벌자의 보호막.
대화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서. 대마지 깔고 먹어도 돼요.
아, 저,
자루.
이거 진군이 없어서 잠시만요.
셀 거죠.
좀 빨리 먹을게요. 아니, 아니, 안 튕겨야 돼서. 이래야 이렇게 먹고 있어.
와우.
순수의 망치.
빠지고.
이거 제가 지금 부대 쪽에 붙어 있어서 원딜 자리 못 잡아주는데 코치님이랑 악몽이 한 세 걸음만 뒤로 갈래요. 원딜 위치.
네.
이번 건 드셔주셔야 돼요.
네, 먹을게요.
타오르는 정월.
<clears throat> 제가 먹을 거예요.
응징의 천벌.
지난 시즌에도 이래놓고 왜 안 막았나 모르겠네, 죽기 이런 거.
망치.
이번에 셀레님 먹을 때 제집 올려도
이거 못 밀까요? 이씨, 아, 좀 애매하긴 하네요.
이거 먹는 게 안전할 것 같은데.
아, 아,
알겠습니다.
살짝
모르.
네, 먹, 먹, 먹죠 뭐. 어차피 뭐.
제집?
들어갈게요.
올려놨어요.
어, 하나 먹어주세요. 하나 먹어주세요.
아, 네네네, 확인. 하나 더?
댕강기 하나 키워 같이 먹어야겠다.
아, 룩업을 줬어야 된다, 맞아.
아, 어린 안 켰는데 십오부터 켜야지 되네요. 나중에 하나 받아야 되는데.
순수의 망치.
아, 아닌가? 원래 두 번째가 대맛이었나?
모르겠어요. 옛날이랑 다르게 정해야 돼서 어차피 대마지 쿨이 줄었잖아요. 네, 늘어났잖아요.
음, 그것도 맞네.
갈게요.
물약 사용 가능.
홀리 퍽.
<laughs> 배 아프네.
아, 이게 제가 분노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갑자기.
신성화.
이 짤.
짤.
네. 다음번에 제가 충파.
아이, 아파. 나비님 셀 때마다 저, 제가 맞음.
자, 충파 일 짤.
일짤.
네. 다음에 법둘 한번 해볼까요? 법사 딜하는 중이었나? 죄송합니다.
네.
혹시.
그래서
<laughs>
<laughs> 보통 이럴 때 그래.
죄송.
아니에요 이러지 않아?
일 짤. 네.
근데 그러 그걸 양보하기에 너무 센 딜이야 이게.
알아, 제가 근데 알아야지. 그러니까 이런 건 제가 몰라 알아야 되는 게 맞지.
개웃기네.
안 하다 보니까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
근데 이거 파악하기 힘들어요. 이거 법사가 특별한 버프가 막 떠, 떠 있고 이런 게 아니라서 센 타이밍.
나중 가면은 미리 정해놓고 할 거니까 어차피 씨씨 사이클.
그게 안 박혀 있었더라고요. 그 여파가. 그래서 되는 줄 알았어.
이번에 약간 여파를 벗어날 때가 센 타이밍으로 조정을 해놨음. 근데 이게 세트마다 다 다르거든요.
아.
<laughs> 어떤 때는 여파가 제일 세고.
아, 그렇구나.
기본적으로 탱힐 양 이렇게 해야겠다. 탱힐 양.
여기, 여기는 원짤 구간.
순서.
물약 사용 가능.
업. 어우, 손 셌다.
연발 신성화.
제가 짤?
신성화. 마차.
다음 짤 준비?
이번에 제가
네.
성.
뭐가
다음 짤 제가.
이렇게 없었어.
아무 일도 없었다.
제가 걸 거예요.
아, 비상콜 좋았어요. <laughs> 쓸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정신과 있는 사람인데 없네. 씨. 미안해.
불장 터져?
법사 짤. 아씨. 보고 있었어. 아, 하나 쳤다. 죄송합니다.
뭐 광신이 정도는 뭐.
어, 비싸게 먼저 터졌네.
내가 타겟 잡고 있는 여성이가 죽어가길래 타겟 바꿨어.
빗장이 많았지.
여기 이거 짤이 어떻게 되더라? 이 짤이네.
근데, 까비.
어우.
<gasps> 이거 방금 하나 터진 데미지가 이 정도 들어온 거예요?
네.
네, 천만 좀 넘게 나요.
오후, 미친.
날개 법사 힘을 봐라.
<laughs> 나 이게 뺏음?
네. 날개 달림 그럼 저한테.
도둑이네.
이거 죄송한데 저 로머 좀 지나가면 갈게요.
아, 네, 저 적극 대찬, 대찬성이에요.
이거 첫 짤 하지 마요. 첫 짤 주반이니까.
네.
맞아.
제가 점프해서 들어가는 게 낫나?
저 열, 열정이 있는 냅두세요.
그래야지 주반을.
아, 이쪽이구나.
아, 이거, 이거 한다는 거 아니었나요?
아, 저 반대편 이쪽.
일 짤 봐야 돼 이거.
아, 일짜리 먹었네.
나한테 안 썼다. 예. 이 짤부터 볼게요. 이 짤. 괜찮아.
마차. 침사.
제가 충파.
체력 확인.
느지막하게 지금 다시 일 짤.
정원, 자루.
이번에 누가 뭐 좀 해줄래요?
나비님 아까 점플링에
뭐 해야 될까 이 타이밍.
눈 뽕했어요. 그 성기사 하나가 먼저 죽었단 거죠?
네.
네.
실성계. 아, 둘이 타겟 나누죠. 같은 것이었나 보다.
네. 아까 두 마리, 두 마리였던, 한 마리인 줄 알았어요. 우리 그때 하나, 하나 개빨리 녹아갖고 다 똑같은 거 치나라는 생각했는데 두 마리였어.
네. 맞아, 맞아.
그럴 때 제가 못 치든지 사인을 좀 드릴게요.
네, 두 마리였으니까.
이거 아예 별, 별 하고 있을까요?
하죠?
그래도 되긴 할 듯 너무 멀다. 그죠?
어차피 저 풀로 기다려야 돼.
네.
이렇게 하면 빗장을 칩시다.
정월.
음, 그게 낫겠다.
연발 화염구.
제가 짤.
자루.
아무나 짤.
마차.
음, 잠깐만. 법사 잘렸고
이번에 줄게.
플링 준비해. 이렇게.
하고 제가 주반.
주반이면 지금 주반.
물약 사용 가능.
제가 이번엔 스턴 넣고 이번엔 침묵 넣을게요 그냥.
네.
침묵 넣고 얘 별을 죽이면 네, 개인 짤 되거든요.
개인짤 보자, 이제 개인짤.
별을 죽여버려. 죽였고 제가 다이아 같이 볼게요.
자루. 정월.
동글 오케이. 빗정령 터지고 빠질게요.
얼장 썼어요.
구강. 빛폭발. 마차.
법들밖에 생각이 안 나지. <laughs>
제가 한 번 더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정월.
이제 돼요, 이제 돼요.
이번에 양꾼 한 번.
그냥. 다음 내가 두 번.
개인짤, 개인짤, 개인짤.
개인 짤 돼요.
연발 화염. 자루.
한 번 더 되겠다.
이번에 법사.
지금 정화 찍혔고 짤, 짤 봐주시면 지금 정화 빼야 되는데 잠깐만.
셀링 저 하셔도 돼요.
빛폭발. 구강. 정월. 자루.
나이스. 저 붙일 수 있을까요? 다음.
이거예요?
여기 블러드.
풍거, 풍거.
잠깐만요.
와, 영도 엄청 길다.
자루. 마차.
블러드 올려줘.
블러드 올릴게요.
침사.
이번에 씨씨 제가 일단 할게요.
네. 내가 지금 두 번.
밀릴 거임, 이거.
내가 이번 이제 두 번 할게.
네.
네.
그 이제 시키면 안 돼.
저 개인 짤?
자루 체력화 체력화
이번에 셀레님 준비.
상급 치유.
괜찮았어.
했어요.
괜찮았어.
상급 치유 침사 상급 치유.
무친이 준비.
침묵?
어, 됐다.
공포 준비? 아, 다 죽었네. 오케이.
뭐?
터질 때 대맛인가요?
그냥 깡으로, 아니, 꼭 들어가셨어.
빵으로?
와, 와.
이미 늦은 것 같아.
아씨, 엄청 아프네?
빵빵 터지네 그냥.
너 여파 조심해야겠다.
그래서 일부러 미리 물어본다 물어봤는데 치는 게 더 빠르네.
아, 미안해요. 저 정신이 없었어요, 방금.
이거 별만 봐주세요, 같이.
아유 붙이는 게 너무 빨랐어.
마차.
이번에 양콘.
네, 제 주반.
침사 신성한 불길.
햄.
젤리. 아.
제가
자루 정화의 빛.
주키.
눈, 눈뽕 밀고.
정화의 빛. 상급 치유. 정화.
아, 아, 저, 죄송, 저 해제 좀. 어.
괜찮아, 괜찮아.
<gasps> 아, 아, 죄송합니다.
야.
아.
<laughs>
오.
씨.
마차.
아, 일,
바닥이거든요, 셀레님 혹시.
네.
일단 있어요. 전부 있고 괜찮아요.
짤 양콘, 짤 양콘.
네, 죄송합니다.
그냥 또.
주반.
자루
짤 주키.
신성한 불길.
버프 넣어드렸어요.
아 나도 실명 걸렸으면 안 맞았을라나?
정화의 빛.
뭐 맞는 말 정답.
<laughs> 그랬을 것 같은데. 아 이 씹어버려서 아.
아,
<laughs>
신성한 불길.
얘네들도 씨씨 안 깨는 식으로 하니까.
개웃기네.
자루.
<laughs>
다음 거 주반.
터지고 한 마리 더 터지고
괜찮아. 안 아프다.
하나 어질 걸고.
하나 폭망 던지. 안 죽었다. 아, 까비.
어, 이것도 데미지 하나는 들어가나, 하나 안 들어간가? 그, 이건 되나 보다, 그죠?
이거
얘, 여기는
이거 돼요.
스턴 돼요.
스턴 되더라고요.
네.
정화의 빛.
지금 제집 올려주세요.
올렸어요.
체력화 신성한 불길.
<gasps>
어, 씨.
자루. 정월.
아.
아.
빛의 보호막.
까비.
계단, 아, 우리 안 하.
제가 오른쪽에 충파 일단 던질게요. 아니, 전사가 이거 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더라고.
이거 지금도 여기 계단 여기서 들어오면은 별로 안, 오, 안 오지 않나?
어, 얼드루님이는 아, 서리 내가 할 수, 제가 안 해도 되겠는데?
자루 포용.
저 안 할게요.
안 해도 돼요, 아니.
네.
음, 원래는 안 해도.
뒤로 뺄게요, 일단 드리고.
셀레님, 그 일 번에 광역기 때 이런 깔아주세요, 몇 번 때.
네. 네.
반.
그들 쪽에. 그들 쪽.
신성한 불길.
네.
정화의 빛.
지금 까시면 되고.
신성한 불길.
왜 나만 피당한 거 같지?
기분 탓.
주반?
아, 기분 탓?
저 생존기가 좀 든든하게 올라가 있긴 했으니까.
사주만 죄송해요.
아니야.
어떡하냐. 맨날 눌러놓고 주변 올라온 거 보고 있네. 아,
제가 말을 너무 늦게 한대.
아니, 전사랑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
이번 힐러 장신구
정화의 빛. 정화의 빛.
돌고
신성한 불길.
주방쿨 왔다는 걸 생각하세요, 여러분.
주반 짤 제가 아니 짤은.
저번에 지페님이랑 할 때는 아, 아, 탱 주반하겠지? 하고 아무도 짤 안 해가지고 <laughs> 지페님 죽고.
아, 곰세스님이 기가 막히게 보더만 주문한 거.
예. 야.
아, 오늘 여기까지.